통북어 핀 거예요. 그거는 통북어가 맛있어요. 손이 많이 가고 그래서 그렇지 통북어가 확실히 맛있어요. 여기에 오징어 다리예요. 국산, 국내산 오징어 다리 마른 거예요. 이게 요 안에서 졸으면은 아주 쫄깃쫄깃하면서 탄력이 아주 끝내주게 맛있어요. 씹는 맛이 솔직히 북어보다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요거 안에 이렇게 감춰놔요. 누가 먹으면 안 돼. 내가 먹어야지. 자, 요렇게 준비하고 여기에 양파를 큼직하게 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그리고 파, 대파 이렇게 해서 한 소끔 보글보글 끓여주세요. 소금은 적당량, 간은 소금 반, 조선간장 반 들어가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보글보글 끓여주세요. 자, 많이 끓었죠? 많이 물렀어요. 다리가 이렇게, 이렇게 물렀을 때 아주 쫀득쫀득하고 씹는 맛이 진짜 예술이에요. 너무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도 꼭 해줘, 해 드셔보세요. 이, 이제 다시마는 빼주세요. 얘가 할 일은 다 한 거예요. 그리고 미나리. 자, 새로운 양념이 들어가요. 그리고 대파를 한 번 더 넣어주세요. 오징어, 그리고 고춧가루, 청양고추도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. 이렇게 해갖고 또 한 번 끓여주세요. 보글보글. 요게 마지막 양념이에요. 여기다가 이제 좀 이따가 기름만, 기름만 한 번 더 두르면 돼요. 올리브 오일을 좀 넣어주세요. 본인이 좋아, 좋아하시는 기름을 넣으면 돼요. 들기름 넣고 싶은 사람 들기름 넣고 있는 거 넣어주세요. 그래갖고 한 소끔 끓이세요. 이제 한 번만 더 끓이면 돼요. 간이 골고루 배게 저 끼적도 해주고 이렇게 위에서도 이렇게 끼얹어 주세요. 통깨. 오케이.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
아 뜨거, 아 뜨거. 맛있어 보이죠? 아주 잘 됐어요. 진짜 맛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